크리스탈 팰리스 던킨, 대만 대표팀으로 뛰면서 영웅 대우. 크리스탈 팰리스 십팔 세 이하 유소년팀 소속 윌 던킨, 십팔. 윌 던킨 인스타그램 계정 갈무리 뉴스 일. 서울 뉴스 일 박주평 기자은 크리스탈 팰리스 십팔 세 이하 유소년팀 소속 윌 던킨, 십팔, 이 그가 대표팀으로 뛰는 대만에서 영웅 대우를 받고 있다. 영국 스포츠 전문 매체 스카이 스포츠는 이십육 일 이하 한국 시간 던킨이 A매치 데뷔 후 대만에서 이미 영웅이 됐다고 보도했다. 영국인 아버지와 대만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던킨은 이천십이 년부터 오 년 동안 첼시 유소년팀에서 활동했다. 지난해 삼월에는 크리스탈 팰리스 유소년팀과 계약했다. 어머니 국적을 따라 대만 대표팀에서 뛰기로 한 던킨은 지난 십일월 투르크메니스탄과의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예선전에서 A매치 데뷔전을 치렀다. 이후 지난 십이월 열린 필리핀과 라오스의 평가전에서도 교체로 출전했다. 던킨이 출전한 경기에서 대만은 필리핀과 라오스를 각각 삼에서 영, 이에서 영으로 꺾었다. 지난해 시월부터 대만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게리 화이트 감독은 던킨은 대만에서 슈퍼스타라고 전했다. 화이트 감독은 대만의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을 역대 최고인 백삼십사 위로 끌어올렸고 현재 백 위 진입을 노리고 있다. 그는 현지 언론은 파파라치 수준으로 던킨에게 열광하고 있다. 던킨을 열렬히 지지하면서 따라다니는 팬들도 있다. 심지어 도넛 회사 던킨 도너츠가 던킨을 후원하길 원한다고 설명했다. 이어 던킨의 기술적, 신체적인 정보를 크리스탈 팰리스에 보고하고 있다. 그들은 A매치 출전이 던킨에게 얼마나 좋은 기회인지 잘 알고 있다고 덧붙였다. 대만은 이십칠 일 싱가포르와 이천십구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예선전을 치른다.